안녕하세요, 모터피디 김영준입니다. 오늘은 캐딜락의 첫 순수 전기 에스유브이인 리릭의 출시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리릭은 브랜드의 초기 슬로건인 세계의 기준을 이브이 시대에 다시 한번 재현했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럭셔리 이브이의 경험을 위해 브랜드 역량을 집중했다고 합니다. 리릭은 지엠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얼티엄을 적용한 최초의 모델로 뛰어난 기술적 기반에 더해 이브이 특유의 비율과 새로운 캐딜락의 디자인 언어, 차세대 테크놀로지 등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며 글로벌 시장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모델입니다. GM 한국 사업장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캐딜락은 백이십이 년 전 초기 슬로건인 세계의 기준을 이브이 시대에 다시 한번 재현하고자 모든 브랜드 역량을 리릭에 집중했고 마침내 또 하나의 아이코닉한 모델을 완성했다고 밝혔으며, 리릭은 올해 일 분기 북미 이브이 시장에서 럭셔리 브랜드 중 단일 모델 판매 일 위를 기록하는 등 이미 그 가치를 충분히 인정받고 있다. 리릭이 제시하는 새로운 차원의 럭셔리 이브이를 국내 고객들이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리릭은 자연의 리듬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을 기반으로 헤리티지와 차세대 테크놀로지 등의 요소를 조화롭게 적용해 미래 전동화 포트폴리오에 반영될 캐딜락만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확립했습니다. 전통적으로 사용하던 크롬 그릴을 대신하는 리릭의 블랙 크리스탈 shield는 유니크한 그릴 패턴 및 lighting signature를 완성하며 캐딜락의 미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면서도 테크놀로지를 품은 비주얼을 적극적으로 표현한다고 하고요. 특히 탑승자가 리릭에 접근하거나 잠금을 해제하면 자동으로 펼쳐지는 빛의 향연, choreography lighting이 리릭 디자인 연출의 정점으로 꼽을 수 있겠네요. 전면에 위치한 캐딜락 로고와 블랙 크리스탈 shield를 시작으로 진행되는 choreography lighting은 아홉 개의 개별 엘이디로 구성된 수직형 헤드램프를 따라 빛이 아래로 흐르는 모습에 디지털 rain으로 정점을 찍은 후 도어 핸들과 rear lamp로 이어져 마치 빛이 춤을 추듯 차체를 감싸는 모습을 표현한 새로운 차원의 welcome light showcase입니다. 특히 캐딜락 헤리티지 모델의 디테일을 재해석해 디자인된 후면부는 rear windshield 아래에서 시작해 C필러를 따라 roof까지 이어지는 rear lamp와 하단부로 이어지는 직선형 rear lamp가 연동되며 리릭만의 유니크한 비주얼을 완성합니다. 리릭의 외관 컬러는 Argent Silver Metallic, Stellar Black Metallic, Crystal White Tri-Coat, Opulent Blue Metallic, Radiant Red Tri-Coat 등 다섯 가지 옵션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인테리어인데요. 리릭의 인테리어 또한 테크놀로지와 예술적 디자인의 조화에 중점을 두고 럭셔리 이브이 경험에 대한 목표를 충족시킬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리릭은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된 형태의 삼십삼 인치 curved advanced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알루미늄과 원목, 나파 가죽 등의 고급스러운 소재와 섬세한 디자인 요소들을 통해 간결하면서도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완성했습니다. 또한 탑승자의 선택 및 주행 모드에 따라 유기적으로 작동하는 ambient light는 스물여섯 가지 컬러의 엘이디 알지비 스펙트럼을 제공하며 레이저로 가공된 도어 패널의 유니크한 패턴과 연계돼 실내에서도 빛을 활용한 쇼케이스를 연출합니다. 이외에도 새롭게 디자인된 앞좌석 센터 armrest, 크리스탈을 가공해 제작된 센터 콘솔, 특별한 퀼팅 패턴이 적용된 시트 등은 리릭을 한 차원 높은 럭셔리 이브이로 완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리릭의 스펙에 대해 간략히 짚어볼까요? GM 최초의 전기차 전용 플랫폼이 적용된 리릭은 지엠의 차세대 모듈형 전기차 전용 플랫폼 얼티엄을 기반으로 제작된 첫 모델로 뛰어난 성능과 효율성을 넘어 넓은 실내 공간과 새로운 차원의 주행 경험을 제공하며 진정한 럭셔리 이브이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리릭은 백이 킬로와트시의 대용량 배터리 팩을 탑재했는데요. 특히 업계 최초로 적용된 무선 배터리 매니지먼트 시스템은 각 배터리 모듈을 독립적으로 제어하고 유기적인 연동이 가능하게 하며 혁신적인 열순환 시스템 비이브이 쓰리 히트 시스템을 통해 안정성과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얼티엄 플랫폼을 통해 리릭은 사륜구동을 기본으로 제공함에도 완전 충전 시 주행거리를 사백육십오 킬로미터까지 끌어올렸으며 시간당 최대 백구십 킬로와트 출력으로 충전할 수 있는 디씨 고속 충전도 지원해 약 십 분의 충전 시간으로 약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리릭은 무게중심을 낮춰 단단한 섀시 역할에 도움을 주는 배터리 배치와 차체 앞뒤로 장착된 두 개의 모터로 오십 대 오십에 가까운 전후방 무게 배분을 완성했으며 듀얼 모터에서 생산되는 최대 출력 오백 마력, 육십이 점 이 킬로미터의 강력한 힘은 이십 인치 알루미늄 휠로 전달되어 더욱 안정적이면서 민첩한 주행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업계 최초로 적용된 가변형 Regen on Demand steering wheel 후면에 장착된 입력 감지 paddle switch만으로 정교한 감속과 정차가 가능하도록 합니다. 또한 업그레이드된 one pedal driving 기능을 통해 가속 페달만으로 가속과 감속을 능동적으로 제어할 수 있으며 이전 세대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상향된 회생제동 효율을 구현해냈습니다. 이외에도 리릭은 주행 환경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투어, 스포츠, snow, My Mode 등 네 가지 드라이브를 제공하며 주행 중 발생하는 차량의 소음을 삼 축 가속 센서와 차량 내부의 마이크를 통해 모니터링하고 분석해 실내 소음을 상쇄하는 음파를 만드는 차세대 active noise cancellation, 가속 페달을 통해 전달되는 힘에 따라 자연스러운 이브이 사운드를 만들어주는 이브이 sound enhancement 등으로 더욱 럭셔리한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탑승자가 차량을 완벽하게 제어하고 즐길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테크놀로지 또한 리릭이 추구하는 럭셔리 이브이 경험을 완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인데요. 구 케이의 초고화질 해상도를 지닌 삼십삼 인치 curved advanced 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통해 모터와 배터리 등의 핵심 구동 요소를 모니터링할 수 있으며 리릭에 적용된 다양한 옵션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 curved advanced 엘이디 디스플레이는 크게 세 영역으로 나뉘는데요. steering 좌측 영역에서는 trip 및 헤드램프 제어가 가능하며 휠 안쪽 클러스터 영역에서는 속도 및 구동력, 배터리 잔량, 회생제동 수준 등 주행에 필요한 핵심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메인 클러스터 화면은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두 가지 테마로 변경할 수 있으며 배터리 관련 정보 시인성을 높이는 별도의 테마로도 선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steering wheel 우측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영역에서는 차량 기능 설정 및 옵션 설정을 포함해 드라이브 모드, 삼백육십 도 카메라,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등 phone projection 기능, 사운드 시스템 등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리릭은 실내 환경에 최적화된 에이케이지 스튜디오 오디오 시스템을 탑재해 풍부한 청각적 경험을 제공하며 럭셔리 이브이 사용자에게 더욱 특별한 만족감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주행 환경에서 차량을 안전하게 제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레이더, 카메라 및 초음파 센서가 적용돼 전후방 및 측방 사각지대 경고, 전후방 자동 긴급 제동, 자동 주차 보조, 차선 유지 보조 등의 안전 및 편의 기능을 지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가격일 텐데요. 리릭은 국내 시장에 스포츠 단일 트림으로 출시되며 판매 가격은 일억 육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캐딜락은 지난 이십삼 일부터 전국 전시장을 통해 리릭의 사전 계약을 시작하고 리릭의 고객 인도를 오는 칠월 중으로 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서울 강남에 위치한 통합 브랜드 스페이스 더 하우스 지엠을 아틀리에 리릭으로 리뉴얼하여 관심 고객들을 대상으로 차량을 공개함과 동시에 전국 전시장 순회 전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그럼 지금까지 캐딜락 최초 순수 전기 SUV 리릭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차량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